네, 회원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안종현 경매TV를 운영하고 있는 안종현입니다. 우리 회원님은 경상북도 포항시에 소재하는 환호동이네요. 25평형 아파트에 대해 가지고 현재 경매가 이제 진행 중에 있는데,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 관련된 질문을 하셨네요. 경매 정보지를 펼쳐서 조곤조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사건이잖아요, 그죠? 보시면은 화면을 조금 조정할게요. 네, 그래서 화면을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대구 지방법원 포항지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2020 타경에 35,060호 강제경매고, 금번에 2차 매각기일이 한번 유찰됐습니다. 예, 이제 8월 30날 경매가 진행되는데 이 날짜에 아무도 입찰 안 하면 그냥 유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기일을 해서 2021년 10월 5일 날 해가지고 1억 2,320만 원에 이게 최저 매각 금액이거든요. 최저 매각 금액이잖아요. 근데 이 날짜에 입찰하시고자 하는 분은 어쨌든 그 1억 2,320만 원에서 그 이상으로 가격을 제시하셔야 됩니다. 본 사건에 보니까 소위 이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것 같아요. 1억 2천만 원인데 요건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조정할게요. 지금 영상물 내용이 좀 길더라도요, 좀 인내심을 가지시고 찬찬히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포항 지원 같은 경우는 보니까 최저 가격이 여기 앞에 70% 돼 있죠, 그죠? 보니까 아마도 1억 7,600만 원에서 아무도 입찰을 안 합니다. 그러면요, 이 금액에서 30% 깎아봅니다. 30% 깎아가지고 어떻게 1억 2,320만 원에서 이제 경매가 이제 진행이 된다. 일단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따라서 이제 이 날짜에 10월 5일이죠. 입찰 참여하시는 분은요, 1억 2,320만 원에 10%입니다. 10%. 10%에 해당되는 1,232만 원을 수표 한 장으로 끊어가세요. 그죠? 하셔가지고 이제 입찰 참여하시는 것이 어떻게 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이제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본건은 이제 205동 11층이네요. 전체 층수가 25층인데 25층 중에서 11층이니까 한 중간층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정남향은 아니고 남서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층수가 11층이니까 햇빛이 뭐 일조권 문제는 큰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자, 이제 내려가서 화면을 조금 확대합니다. 네, 해가지고 좀 내려보겠습니다. 임차인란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임차인 배모 씨라는 분이 안 계십니까? 그죠? 배모 씨. 이분이 보니까 소위 이제 우리가 뭐 말소 뭐 소멸 기준 권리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이 사건에 있어 가지고는 2019년 5월 23일자 요 가압류 이것이 하나의 소멸 기준 권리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배모 씨 같은 경우는 언제 전입신고했지? 그러니까 2017년 9월 25일자 전입신고하셨어요. 그러니까 2019년 5월 23일보다 빠르죠, 그죠? 임차인들 어쨌든요, 이런 그 경매 사건에 있어서 소멸 기준 권리가 있는데 뭐 네 가지인가 있어요. 근저당권, 뭐 가압류 등기, 다음에 뭐 담보가 등기, 강제경매, 기입등기 이렇게 있는데, 그러한 권리들 중에서 제일 빨리, 그러니까 이 사건 같은 경우 가압류 여기 제일 빨리 부동산 등기부상에 설정됐거든요. 등기됐으니까, 등기된 날짜가 2019년 5월 23일이잖아요. 그러면 2017년 9월 25일이 빠르니까 요거 하나만 전입만 빠르면 돼요. 그러면 대항력 있음. 대항력 있다는 게 뭐냐? 이분의 전세 보증금 1억 2천만 원인데, 만약에 이번 기일에 10월 5일 날 또 이제 입찰 안 되고 낙찰 안 되고 유찰돼 가지고 다음 기일 날 해가지고 누가 운 좋게 1억에 낙찰 받았다 해가지고 와, 또 1억 7천만 원, 현재 본건 같은 경우 1억 7천만 원 이상의 어떤 시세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야, 근데 내가 1억에 낙찰 받았단 말이야. 야, 돈 벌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 대항력이 있잖아요. 그죠? 1억 2천만 원이죠. 그죠? 그럼 이분이 예를 들자면 1억을 배당 받아갔다 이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2천만 원 미배당이잖아요. 미배당. 2천만 원 요것은 낙찰자가 어떻게 한다? 인수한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가지고요, 주택임차인한테 있어서는 주민등록 전입신고가 대단히 대단히 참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서 아마 질문 내용이 대체적으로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인수보증금액은 구체적으로, 제가 조금 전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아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번 기일 날 아마 낙찰, 입찰 아마 낙찰 될 것 같습니다. 10월 5일 날 해가지고요. 10월 5일 날 낙찰되고, 그런데 또 우리가 여기서 하나 좀 보면 좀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 좀 이상하다라는 게 아마 눈에 다 보이실 거예요. 뭐냐, 그러니까 이걸 조금 화면을 조정해 드릴게요. 쭉 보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십시오. <clears throat> 아니, 이분이 배당 요구를 했는데 배당 요구 날짜가 언제입니까? 2019년 11월 5일이죠. 그런데 강제경매 해가지고요, 뭐 법인 같습니다만은 강제경매 신청했잖아요. 근데 강제경매 신청한 등기된 날짜가 언제입니까? 2020년 11월 10일이잖아요. 그러면 2020년 11월 10일 이후에 전입 그 대항 배당요건 배당요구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건 2019년도 11월 달 같은 그건 1년 전에 배당 요구했다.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이분은 이때 요 보시는 밑에 나와 있잖아요. 2019년 11월 5일자 주택 임차권 등기 했다는 겁니다. 그죠? 이분이 주택 임차권 등기 했잖아요. 그죠? 임차권 등기. 그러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인데 임차권 등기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냥 통칭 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경매 사이트에서는 그 배당 요구 날짜에 보니까 임차권 등기 날짜라고 표시되어 있다. 근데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 배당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요, 이거 다시 위로 잠깐 올라가 가지고 간단하게 또 말씀드려 볼게요. 위로 올라가서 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인데 보증금액이 1억 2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1억 2천만 원이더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글쎄 봐가지고 근본에 이제 제가 조금 이따 이거 본건 25평형이거든요. 25평형인데 요거 매매 가격을 실제 보여드릴게요. 그냥 단지 집주인들이 부동산 중개업소에다가 매물 내놓은 것이 아니고 실제 매매, 최근에 또 매매된 그 사례입니다. 한 1억 7천만 원 이상으로 이게 거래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근본에 1억 2,320만 원인데 만약에 한 1억 2천 뭐 500이나 아니면 1억 3천만 원에 낙찰 받는다, 뭐 말 그대로 1억 3천만 원 낙찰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임차인 1억 2천만 원 임차인 보증금 다 가져가잖아요. 그럼 낙찰자 인수할 필요도 없고, 그럼 또 두 번째 뭐다 이게 자기 보증금 다 받아가니까 이 물건에서 이 사는 사람도 내보낸단 말이에요. 명도라고 합니다. 명도. 내보냈는데 쫓아내는 건데 이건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잖아요. 자기 보증 다 받아가기 때문에 말 그대로 화기애애한 상태에서 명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1억 7천만 원에 실제 옆집은 1억 7천만 원에 샀는데 나는 1억 3천만 원에 샀다면 우와 4천만 원 싸게 샀다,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도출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볼 적에는 1억 7천만 원이 진정한 어떤 매매 가격이 맞다 그러면요, 이 날짜 아마 조금 더 이 금액보다 조금 더 높은 금액으로 낙찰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본다는 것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것도 이제 우리 회원님도 이런 유형의 물건에 입찰 참여하신다 그러면요, 나름대로 이거 매매 가격이랄까 그걸 정확하게 조사 분석하신 이후에 그 입찰 참여를 하시는 것이 어떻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럼 말이죠. 본건이 보시니까 205동입니다. 205동 205동 11층이죠. 205동 11층인데 2019년도에 실제 거래된 사례가 하나, 낙찰된 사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것도 205동인데 그 사례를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요건 보니까 보십시오. 2019년 11월 달에 낙찰됐는데 205동이죠. 19층이잖아요. 우리 조금 전에는 11층이었죠. 그죠? 이게 이것도 보니까 면적 똑같아요. 요것도 25평형입니다. 25평형. 25평형이더라 이렇게 나왔는데 3차 매각기일이니까 이때는 2차 매각기일을 유찰시키고 3차 매각기일 날 7,350만 원인데, 어이구, 39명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오, 대단합니다. 39명이 들어와가지고 1억 789만 9천 원이니까 바로 직전 기일날 가격보다도, 즉 2차 가격보다도 약간 높은 금액으로 이제 낙찰이 되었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런 걸 미루어 봐가지고 제가 조금 전에 이제 뭐 1억 7천만 원인데 현재 시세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다. 이게 정확한 매매 금액을 알아보시고, 나름대로 좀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건 뭐 우리 회원님이 네이버 지식인에다가 이렇듯이 질문을 남기신 내용이네요. 그래서 여건에 있어 가지고 매매 가격을 잠깐 보시죠. 보시게 되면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 본건이 25평형입니다. 25평형이고요. 실제 2021년에 이제 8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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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월달, 7월달 보니까 1억 7천, 1억 7,750, 1억 6,700, 1억 7,800, 1억 7,500. 근데 층수가 6층, 15층, 4층, 14층, 15층이거든요. 본건이 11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금액은 아마도 제가 볼 때는 1억 7천만 원 선에서 나름대로 어떤 가격이 형성되었지 않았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 가지게 되고요. 또 이 건 같은 경우 보면은 나름대로 집안 내 초등학생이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요 본건 205동인데 205동에서 여기 현재 보이는 게 이게 초등학교입니다. 뭐냐면 포항 해맞이 초등학교예요. 이게 직선거리로 보니까 한 60m 밖에 안 걸리더라고. 205동인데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까요? 잠깐 내려가 볼게요. 좀 가다 보면은 여기 포항 그 제1감리교회가 여기 있습니다. 포항 제1감리교회가 여기 있고, 포항에 사시는 분이시니까 위치는 잘 아시겠죠, 그죠? 이게 205동이잖아요. 요거. 현재 보이시는 게. 그러니까 205동인데 조금 돌아와서 쭉 가다 보면은 바로 여기가 초등학교거든요. 여기 초등학교. 그러니까 직선거리를 해가지고 뭐 한 50m, 60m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본건이 그 7호 라인이기 때문에, 예, 잠깐만요. 보시니까 7호 라인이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여기 205동이거든요. 205동에 7호 라인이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 이 라인이니까 11층에 이제 11층 7호거든. 이 라인이 뭐 이 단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뭐 보시면서 나름대로 이 경매 임하신다면요. 경매 초보분들 입장에서 봐가지고 이런 게 뭐 굳이 뭐 컨설팅 업체 가가 말이죠. 수수료 말이 몇백만 원 주면서 이렇게 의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볼 적에는 매매 가격을 조사해 보시니까 한 1억 7천 정도에서 뭐 거래가 되는 것이 맞다. 그러면요, 금번 기일 해가지고 1억 2,320만 원이니까 뭐 1억 2,500 정도 한번 입찰을 해보시는 것이고, 만약 1억 2,500에 입찰하시잖아요. 그죠? 1억 2,500에 입찰하신다 그러면 이게 또 계산을 잠깐 해볼게요. 1억 2,500에 입찰된다 하더라도 낙찰 받습니다. 그러면 1억 2,500만 원에 낙찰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경매 비용 한 300만 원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나머지 얼마입니까? 1억 2,200만 원이죠. 그죠? 여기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1억 2,200만 원 배당 받아가요. 그럼 나머지 200만 원 남지 않습니까? 이 200만 원 가지고는요, 본건에 보니 가압류권자들이 있는데, 이건 그 자기네들 뭐 이걸 가지고 뭐 배당을 뭐 전체 다 받아가든지 못 받아가든지 이건 낙찰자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서요. 경매 처음 입문하시는 분 입장에서 봐가지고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서 자기 보증금 전액을 다 임차인이죠, 회수해 갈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물건, 또 이제 25평형이니까 그렇게 대형 평형은 아니란 말이죠. 그렇다면 주거 거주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체적으로 30, 40대, 그럼 30, 40대일 경우라면은 초등학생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근데 그럼 집에서 초등학교가 먼 것보다는 가까운 게 좋겠죠, 그죠? 그리고 또 이제 교회 나가시는 분 계시다면 이제 옆에 뭐 포항 제1감리교회, 교회도 보니까 큰 것 같은데, 또 나아가서 그 주변에 보니까 어떤 그 편의시설이라든지 이런 걸 체크를 하신 이후에 투자 결정하신다면은 이건 우리 회원님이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사셔도 괜찮은데, 아니면 내가 나중에 팔고 나올 적에도 그런 어떤 실제 투자자들을 유혹하는 그런 요인들이 있다는 거죠. 아, 초등학교도 있네, 교회도 제법 큰 게 있네, 아, 좀 지근거리에 보니까 뭐 대형 할인점도 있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요, 내가 치고 빠져나오기도 쉽다. 일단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이 질문 밑에다가 추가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유튜브에서 안종현 경매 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매 관심 많으시다면요, 공부하십시오. 그래서 좌측 상단에 보시니까 매주 수요일, 금요일 20시, 저녁 8시입니다. 경매 라이브 방송이거든요. 아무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가비는 없지요, 당연히. 그래서 매주 수요일, 금요일 20시에 경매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 안종현 경매TV의 안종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